12월 23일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존귀한 주님의 이름입니다. 마리아의 남편이 될 요셉에게 천사가 나타나 성령으로 잉태되었음을 전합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신 것은 참 놀라운 일이고 깊은 교훈을 담고 있지만 오늘은 천사가 전한 주님의 이름에 대해 묵상하고자 합니다. 천사가 전한 이름은 예수와 임마누엘입니다. 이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첫째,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21절에서 천사가 전하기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하고 말합니다. 예수는 구약시대 여호수아와 같은 이름이며 당시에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실하게 그 이름대로 산 사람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복과 기쁨이 있는데 죄가 들어온 이후로는 그 누구도 하나님 나라의 복과 기쁨을 온전히 누리지 못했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해 보려 했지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하시고자 주님께서 친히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마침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자기를 믿는 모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둘째, 자기 백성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오신 분입니다. 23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임마누엘은 히브리어 이름인데 그 뜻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입니다. 모든 시대 하나님 나라 백성이 갈망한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백성 가운데 함께 지내시며 거주하십니다.
부활 이후에도 제자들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합니다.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해 힘을 얻으시고 기쁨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존귀한 주님의 이름에 담긴 뜻을 깊이 묵상하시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